안녕하십니까. 닥터영의 만화세상입니다. 이번 편에는 우리 하지뼈의 대략적인 모습을 본 다음에 우리 엉덩이뼈 Hip bone에 대해서 총괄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오른쪽, 왼쪽이고 anterior, 앞쪽에서 바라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우리 하지는 우리 골반뼈를 중심으로 양측으로 양다리가 연결된 모습을 보입니다. 이쪽이 femur, 가운데 촛대불이 tibia, 바깥쪽을 fibula, 그리고 foot bone이 있으며 요렇게 우리 hip bone, 엉덩이뼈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요 가운데 부위는 우리 척추에서 끝 부위인 sacrum이 되겠습니다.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 저기 우리 hip bone이 되겠고 sacrum을 중심으로 hip bone이 양쪽으로 붙어 있고 양쪽 하지가 이렇게 고관절을 통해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예, 우선 하지를 구성하는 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ower limb, 우리 하지의 girdle로서, girdle은 테두리 또는 대라는 뜻으로 girdle로서 hip bone이 있게 되겠습니다. Hip bone, 엉덩이뼈. 그리고 free lower limb, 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하지로는 우리 femur, 이렇게 대퇴, 대퇴골, 넙다리뼈, 그리고 patella, 우리 무릎뼈, 슬개골, 그리고 tibia, 우리 정강이뼈, 경골, fibula, 우리 종아리뼈, 비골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hip bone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hip bone은 어, 모양이 이런 앞쪽, 뒤쪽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또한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위에서 보면 이렇게 sacrum을 중심으로 양측으로 이렇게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symphysis pubis라는 어, 관절을 통해서 연결되게 됩니다. 어, 앞쪽에서 보면 요 그림은 우리 남자 골반뼈를 중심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골반 크기의 차이는 어, 아기를 낳는 어떤 생리학적 구조에 의해서 달라지게 됩니다. 어, 골반의 어, 남녀 성별 차이에 대해서는 따로 자세히 동영상을 올렸으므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hip bone을 보시면 요렇게 이것이 우측 hip bone, 이것이 좌측 hip bone이 되겠습니다. 뒤에서 보면 우리 sacrum에서 우둘투둘한 부위가 만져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hip bone이 붙게 되겠습니다. 어, 몇 가지 용어를 좀 보고 넘어가시면 우리 hip bone, 양쪽으로 붙는 아까 말씀드린 뼈와 sacrum을 합쳐서 어, pelvis라고 합니다. Pelvis 또는 pelvic girdle이란 단어를 쓰게 됩니다.
우리 여기 바깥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바깥쪽 넓은 이런 뼈가 보이고 밑으로는 어떤 구멍이 있으면서 앞쪽으로 뭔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쪽이 앞쪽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달 아닌, 반달까지는 안 되는 어, 초생달 정도의 모양의 어떤 구조물이 보입니다. 여러분들 예상하셨다시피 여기가 우리 대퇴골 femur가 관절하는 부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한번 살펴보면 어, 이렇게 귀 모양의 어떤 관절면이 있는데 이것이 우리 sacrum과 관절하는 부위고, 그리고 안쪽에서 봐도 이렇게 앞쪽으로 튀어나온 구조물이 보입니다. 예, pelvis는 크게 세 부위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부위가 ilium, 그 다음에 뒤쪽이 ischium, pubis라는 크게 세 가지의 부위로 나뉘게 되겠습니다. 어, 각자 부위가 굉장히 복잡하고 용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는 각 뼈대로 나누어서 영상을 올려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hip bone, 엉덩이뼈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영의 만화세상이었습니다.